자, 자리 들어가시고,
슬슬 막 던질 거야.
자, 오늘 분명히 얘기했다. 아직 뭐 마에는 모르는데 경기가 아직 안 끝났어. 방장은 마에는 안 갔어.
또 삼성생명은 수비를 더 집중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국민 수만 같지. 일단은 뭐 여배, 주력이 뭐냐면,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아마 삼성생명이 3점 슛을 많이 던질 것이라고 지금 김완수 감독은 예상을 했어요.
네, 또 오늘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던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든 선수가 집중해서 외곽슛을 막아야 되는 때예요.
그렇습니다. 과연 김근혜 감독이 어떤 전략을
여배 오버, 여배는 오버 났다.
3개, 3개를 기록하고 8개 선수를 성공하고
여배는 오버 났고, 저거 인삼이, <laughs> 20, 아, 인삼, 홍국 왜 이러냐, 씨. 홍국, <laughs> 씨발.
공격.
국민 오버. 방장이 연홍 진짜 잘한다니까? 오늘 오버 정확하게 맞잖아. 배윤이 안 나오지만은, 마엔도 안 갔어, 마엔도.
김민정 선수에게 맡겼는데 보여줍니다.
근데, 마엔은 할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뭐,
쫓기는 삼성생명. 결정적인 허예은의 스틸.
마엔 할 것 같다.
허예은이 공을 가로챘고 심성영 마무리 짓습니다.
두 선수의 완벽한 플레이네요.
마엔은 해줄 것 같긴 한데.
66, 11대 홈런을 만드는 KB스타즈.
아무튼간, 저기 뭐야,
경기 마무리에 KB스타즈의 힘은 정말 무섭습니다.
삼성 괜찮았는데, 아무튼 뭐 주력 당첨될 거예. 주력.
가능성을 조금씩 조금씩 열어가는
흥국도 아직 몰라. 흥국수만 들어오면 무조건 당첨이야, 일단.
플레이에 이어서 심성영 선수의 플레이가 정말 기가 막혔거든요.
그래서 잠깐만, 일단은 경기 가자. 일단은.
걱정했던 백코트에서 나오면서 결정적인 실점을 허용한 삼성생명.
<clears throat> 자,
이제는 11점 차.
시간 없다. 빨리 가자.
좋은 경기 펼쳤던 삼성생명인데요.
먼 거리 석점이 이제 들어갑니다.
마지막까지 경기 가져가네요.
야, 방금 턴오버 없었으면은 이거 마인도
맞습니다.
이 경기를 포기할 수 없는 삼성생명.
깨졌어. 근데 이것도 몰라, 아직.
1분 90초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다람쥐. <laughs> 여기서 다람쥐 안 들어가지.
또 리바운드 박지수.
박지수가 확실히, 씨.
또 한 번 김민정이 마무리 짓습니다.
마엔 해줄 것 같네.
네, 이렇게 되면 김민정 선수는 그냥 앞으로 그냥 슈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빨리 가자, 빨리.
그렇죠. 정말 소리 없이 강한 선수입니다. 이제는 10점 차.
자, 오늘, 방장이 요농 오버도 괜찮아 보인다 했지.
좁은 공간 백입니다.
그래서 방장도 요농 오버, 뭐야, 부조력 잡고 간 거야.
삼성생명 오늘 마지막까지 불태워주네요.
뭐야.
그렇습니다.
네, KB스타즈 무시할 수 없겠어요.
또 3점이야?
7점의 점수차.
7점.
6득점의 신희승.
여기서 만약에 못 넣고?
시간을 보내고 있는 허예은. 반칙 팀파울에 걸려있는 삼성생명.
7점.
반칙 없이 수비를 해야 되는데 허예은이 계속 끌고 나갑니다.
다람쥐. <laughs> 다람쥐.
쓰고 심성영을 맞습니다. 이 공이 밖으로 나갑니다.
이건 안 들어가네.
다시 한번 설혜기.
김민정 선수 센스 있게 상대편 발을 맞춰 아웃당했고요.
아우, 뭐해, 이씨.
사실 들어가진 않았지만 이전에 허예은 선수가 반대편 잘 봐준 패스 연결돼서 슛 시도까지 KB스타즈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야, 여기서 삼성이 넣으면은 5점 말 부러지는데?
점수차 시간이 많지 않은 삼성생명 빠른 슛, 정확한 슛이 필요합니다.
<laughs> 어? 근데 지수가 있어가지고. 3점?
코너에서 김단비의 칩니다.
와!
초반에 보여줬던 수비에 이은 공격이 나왔어요. 끝까지 알 수 없습니다.
<laughs> 내가 말했지! 어? 방장이 왜 오늘, 어? 삼성 마엔을 안 갔겠어? 아니, 국민 마엔을. 아직 몰라. 잠깐만.
KB스타스 박진수 돌아섭니다. 자, 두 선수 사이 핸드볼 선언.
핸드폰이다. 이거 마엔 깨졌다.
마지막 수비를 성공해낸 삼성생명
<laughs> 어? 왜 방장이 마엔을 안 깼어? 누가 봐도 혜윤이까지 빠졌는데, 어? 왜 방장이 마엔을 안 깼어?
마지막 공격권을
방장이 마엔 얼마나 좋아해, 어?
박진수 선수가 정말
근데 오늘 왜 방장이 마엔을 안 깼어?
했습니다.
다 이게 분석에 대해, 분석
14.
빠른
결과가, 어? 마엔, 어?
그런데요.
잠깐만.
자, 서두릅니다. 3점을 적극적으로 수비하는데
KB스타는 파울 많이 그런 상황이 두 선수가 발견했습니다.
<laughs> 마인 깨졌어, 씨. 자, 어? 왜 방장이 마엔을 안 깼어? 어제도 막 장팡 마행 가고, 어?
어떤 플레이?
느바 마행 가고, 방장은 마행 존나 좋아해. 똥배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어?
시간이 많이 부족해요.
방장의 연홍은 매의 눈이야, 매의 눈. 아시겠어요?
이렇게 보면 상대의 파울까지 바래.
어? 알겠냐고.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 아까 그냥, 아, 이거 4.5에서 5.5까지 올랐다. 근데, 어?
인바운드 패스
4.5 놓으면 갈만한데, 4.5도 지금 부러졌어.
잘 봤습니다. 그리고 신성영이 시간을 보냅니다.
<laughs> 어? 그래서, 방장의 연홍은 매의 눈이라고. 정확하다고. 아시겠어요? 빨리 가자. 자, 일단은 주력 당첨될 거예요. 주력. 국민승의, 여배 오버. 여배는 오버 났어. 근데 홍국이 질 것 같다. 이건 빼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얼마냐면 2.5배잖아. 응? 75콩. 75콩. 40. 아, 홍수 족같네, 씨발. 45콩. 아, 75콩. 45콩 빼면 30콩. 그지? 30콩. 자. <clears throat> 그래서, 100, 토탈 플러스 102콩. 아, 부주력 존나 컸네. 아, 씨발, 홍국이 이렇게 진다고 그냥? 홍국이? 어? 야, 하여튼, 배구는 알 수가 없다. 지금 우카도 지금 풀카 아니야? 어? 아무튼간, 아무튼간 방장이 크로스만 됐어도, 씨발에 오늘 그냥, 어? 이거 지금 크로스만 됐으면은, <clears throat> 국민승에 국민 오버 묶어가지고, 어? 존나 높게 갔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국민승은 100%였고, 오버도 존나 눈에 좋아 보였고, 크로스만 됐으면 묶어서 갔다고. 묶어서 한 150공 배팅했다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근데 여배 이제 이걸로 묶다 보니까 콩수를 줄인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응. 그러니까 아무튼 방장이 아까 얘기했잖아. 그냥 국민승, 이렇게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그래, 5조 마행까지, 이렇게 적은 거 아니야.
아무튼간 방장의 연홍은 정확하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방장은 오바 갈 때 오바 갈 뭐야 연홍이 이제 막 언더 오버 맞추기가 힘들잖아. 어? 방장 방송국 그 뭐야 연홍 저거 방송 봐봐. 다 그 언오버 다 맞추지. 어? 연홍은. 근데 흥국이 그냥 깨져버리네. 족같네. 씨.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무튼 뭐 주력 축하드리고, 예. 우리 패키지님도 축하드리고, 예. 아니 저기 뭐야 패키지 참여했으면 오늘 30콩 먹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패키지 왜 참여를 안 하냐. 난 이해가 수 없다. 이해가 수 없어. 어? 아무튼간 자 가자. <clears throat> 아 씨발 목이 <clears throat> 그리고 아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씨발. 확실히 남자는 근육이 있어야 돼. 씨발. 갑바도 있어야 되고. 가자. 해줘. 그죠. 그래. 아무튼 오늘 회원이 안 나온다고. 오 씨발 마인 개꿀. <laughs> 어? 이러면 안 된다. 방장도 여기 분석해보니까 이게 마인이 안 좋아 보였어, 아무리 봐도. 그래서 국민 승만 간 거야. 아시겠죠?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마인츠. 그리고 돈, 이거 승패 모르겠다. 이거 좀 승패 모르겠고, 2.5 오버. 그리고 에레디비시, 고어헤드, 그리고 <clears throat> 알크마르, 이거 알크마르 1마엔, 그리고 2.5 오버. 그 대신 오버가 더 좋아 보인다. 아시겠죠? 그리고 피테세, 트벤테. 근데 왜 방장이 에레디비시를 많이 가져왔냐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좀 드러났잖아. 그래서 이제 좀 가지고 오는 거야. 경기 흐름은 봐야 되잖아, 초반에는. <clears throat> 이거는 솔직히 언어버가 좀, 이거는, 트벤테 승, 언어버 패스. 이거는, 근데 이 경기는 무도 뜰 수 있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돼. 그리고, 레버쿠젠, 레버쿠젠, 보후, 이거는, 레버쿠젠 1마일. 항상 말하지만은 축구는 있지. 축구는 프로토가 좋아. 프로토가. 그 해외에 계시는 형님들 있지. 해외에 계시는 형님들도 이거는 참고하셔야 돼. 축구는 프로토가 좋다. 다른 거는 다 쓰레기고, 축구만 그냥 프로토가, 축구만 그냥 프로토가 좋아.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 아웃국 경기 안 갑니다. 그리고, 이거. 그리고 계란 후라이, 그다음 이 씨발 소세지, 독일 소세지, <laughs> 이름 다 알지? <laughs> 이거 무, 끝. 축구는 끝. <clears throat> 원오바? 원오바 이거, 방장이 좀, 이거는 언더, 2.5 언더, 2.5 언더. 아시겠지? 예. 그리고 느바. 빨리 가자, 빨리. 시간 없다. 그 LAD비치 패 있지, 패. 패 경기도 좋아 보여. 패. 가산동 가. 근데 방장 안 갈 거야. <clears throat> 자, 필라. 오늘 그냥 쓰나미였지. 필라. 벼루. 드디어 이제 필라가 홈으로 왔다. 홈으로 왔지만은, 필라, 오조모, 마인스, 오노바, 패스. 항상 말하지만은 지금 오노바가 존나게 어려워. 존나게 어려워. 그냥 안 가는 게 좋아, 오노바는. 승패로 그냥 가는 게 좋아. 핸디 쪽이나. 그리고 휴스턴, 드디어 휴스턴이, 방장이 그때, 휴스턴 프렌 가라 그래가지고 프렌 맞췄지. 그날 이제, 드디어 연패를 끊었다, 휴스턴이. 그리고 워싱턴. 오늘 씨발, 워싱턴, 야, 미친 야투. 완전 쏘면 다 들어가. 쏘면 다 들어간다고. 나는 델럭이랑, 델럭이 홈에서 워싱턴이 그렇게 잘한 적은 내가 처음 봤거든. 느바 경기를 아무리 많이 봤지만은. 아무튼 오늘 델럭이 경기는 완전 충격적이었어. 그러니까, 이거는 있지. 이거는, 승패보다는, 231.5, 오버. 그리고, 지금 밀워키, 덴버, 밀워키, 밀워키 6.5 마이너스 언어 패스. 그리고 <clears throat> 뉴올, 미네. 자, 뉴올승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언오버 패스. 그리고 야, 이거는 좀 어려워. 이건 좀 어려운. 골스가 이제 직전 경기 때, 주전 다 나왔는데 졌지. 졌는데, 아, 이거는 좀 약간 어렵긴 해. 이제 골스가 정배야. 근데, 이거는 존나 어렵다. 솔직히. 그냥, 이거는 솔직히 어렵다. 아, 빼, 빼, 빼. 이거 어려워, 어려워. 존나 어려워. 아이, 아, 씨발. 그냥, 피스. 그래도 골스가 홈에서는 존나 강하긴 하거든. 골스. 그리고, <clears throat> 네. 아니, 씨발에. 아무리 센 아니라도 씨발, 어? 랄한테 1.27배가 뭐야. 안 가고 말지, 씨발에. <laughs> 맞아, 안 맞아? <laughs> 어? 아니, 맞아, 안 맞아? <laughs> 어? 토론토. 아. 세크슨. 이것도 오너패스. 그리고 랄, 세나, 세나. 야, 근데 경기가 왜 이렇게 많이, <laughs> 어? 이거 골라갈 수 있겠나? 어? 골라갈 수 있겠나? 아이, 오늘 방장이 분석 다 했어. 분석 다 했는데, <laughs> 어? 그냥, 분석 다 했는데, 그냥, 어? 괜찮아 보여서. 괜찮아 보여서. 자, 방금 얘기했잖아. 어? 랄. 아무리 센 아니지만은, 어? 랄한테 1.27배는 좀 아니야. 응? 아니라고. 물론, 레이커스 랄 홈인데, 어? 야, 이거는, 가지마, 그냥. 가지마. 가지 말고, 골수 정도 가지마. 가지마. 아니, 그냥, 가지마, 이것도. 이렇게. 아시겠죠? 일단은, 홍국 전이야? 야, 홍국 전이야? 어? 야, 요즘 씨발 남배 존나 어렵다. 어? 우카도 풀카 같네. 야, 홍국 졌네? 야, 씨발.
<laughs> 사마가 이긴 11대 6? 야, 그러면 오늘 배구는 올려 빼네. 아무튼 오늘 국민 마헨이 국민 픽이었어요, 한마디로. 근데 방장은 확실하게 눈에 보였어. 마헨은 피하자. 확실하게 눈에 보였다. 그래서 주력이 들어왔고, 흥국승은 좀 아깝다. 흥국승은 좀 아이고 매일 존나 이거네. 흥국승은 좀 아까워. 흥국승은. 아무튼 방장은 오늘 제일 좋아 보였던 게 국민승의 국민 오버였어. 이 크로스 됐으면은 이거 이제 배당이 이제 두 개 묶으면은 두 배가 넘잖아. 그럼 나 한 150분 박았다고 진짜로 씨발. 근데 크로스가 안 되잖아. 개 같은 씨발 프로토 씨발 새끼야. 한 살 더 처먹었으면 개새끼야. 크로스라도 만들어 이 씨발 프로토 개새끼야. 토사장 씨발로만 맨날 씨발 서민들 돈 처먹을 생각하지 말고 개 같은 새끼야. 씨발놈이 진짜. 아무튼 자, 패키지 가입하실 분들은 저기 일주일에 3만원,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을 보내실 때 입금자명이랑 입금자명을 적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입금자명 적어주시고 표 주세요라고 딱 한 번만 보내주시면 일주일 동안 픽이 이렇게 나갑니다. 계속. 아시겠죠? 일주일 동안 픽이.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오늘은 뭐 되게 좋아 보이는 경기가 있다 하면은 금액은 똑같이 안 따라와도 돼. 방장이랑. 대신에 뭐 되게 좋아 보인다면은 금액은 좀 그때는 금액 좀 올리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대신에 픽은 무조건 따라와야 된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뭐 부주력은 좀 아깝다. 홍국 똥배가 부러질 줄이야. <laughs> 아무튼 오늘 짝지가 문제였어. 아까 방장은 계속 고민했잖아. 짝지가 문제라고. 짝지가 문제라고. 그래서 일단은 뭐 주력 들어왔으니까 됐고, 수익 냈으니까 됐고, 지금 시간 또, 표, 지금 패키지 형님들 표 바로 나갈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내일 금요일날 있지, 금요일날. 금요일날, 내일 경기도 이제 연홍이 있는데, 아무튼가, 금요일날 좀 경기가 중요해. 참고들 하시고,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예? 잘 골라서 와봐, 이 패키지. 따봉 좀 눌러, 이 씨발. 강대, 내 씨발, 저거, 아니야. 다음에 얘기할게. <laughs> 아무튼간, 잘 골라서 가보고, 축구 중에 제일 좋아 보이는 거? 축구 중에서 제일 좋아 보이는 거?
이거. 이거. <laughs> 어. 됐지? 이거. 됐지? 나는, 오늘 이거 알크마르 2.5 좋아 보여. 됐지? 제일 좋아 보여. 이 중에서. 됐지? <laughs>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